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예성 엔지니어링에서 생산한 소형 또는 실험용 lab test 장비입니다. 이 장비의 특징은 전원이 필요 없고 칠 킬로그램 또는 십사 킬로그램 이 차 가압이 가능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부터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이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manifold와 펌프 die, 펌프가 위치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펌프를 한번 가동해 보겠습니다. 배관의, 배관의 주요 크기는 sanitary 일 에스 규격이고요. 어, 위생적으로 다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식품이나 제약, 그 다음에 바이오 어느 분야에선 사용하셔도 무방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다가 에스티에스 삼공사 스테인레스 스틸 lining이 되어 있고요. 이백오십 톤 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 chamber는 네 chamber이며 일 회에 대략적으로 한 육 킬로그램 정도의 케이크 발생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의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membrane 기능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요거는 일반 여과판이 아니라 membrane 여과판입니다. Membrane 여과판이 어떻게 불어 이 차 가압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다가 안에 케이크 꽉 차 있을 때 칠 킬로그램의 컴프레셔 압력을 공급해주면 양쪽으로 이렇게 풍선처럼 불어납니다. 그래서 membrane이라고 하는 겁니다. 일정한 막 또는 불어나는 형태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요것이 기본적으로 칠 킬로그램 가압의 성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recess plate로 이 차 가압이나 기능성 여과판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plate 기능을 충실히 해서 membrane에 차 있는 케이크를 딱딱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membrane이 가동, 가동을 했을 때 케이크의 함수율을 환, 현저히 낮춰줄 수 있는 아주 견고한 판으로다가 보시면 됩니다.
주요 구성품들은 이제 보셨고요. 이 램 같은 경우에도 이백오십 톤 램입니다. 제가 한번 작동 좀 해주시겠어요? 이 제품의 특징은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용이 간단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냥 유압 자키 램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에어 호스 하나면 어느 곳에서든 장소 불문하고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 꽉 압착이 됐죠? 그리고 밑에는 지금 두 가지 구성품이 더 추가로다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제일 하나는 케이크 바지이고 하나는 물바지, 하나는 물바지입니다. 요것이 이제 하나의 세트로다가 구성이 돼서 이루어지는 제품으로서 이 제품은 실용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위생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휴대성 또한 간단해서 무게는 대략 팔십 킬로그램 정도, 전체 무게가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가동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식은 순수 매뉴얼 타입으로 지금 보시는 구성품들은 지금 이백오십 밀리미터 membrane filter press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구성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장착하는 모습 좀 보여주시겠어요? 지금 부착하는 건 케이크 바지고요. 그 다음에 물바지입니다. 예, 이렇게 구성이 가능하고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펌프로 들어가는 밸브를 열 개, 열 경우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